방금 헤어졌는데 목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아,
<laughs>
목소리 들으니까 좋네.
행복하십시오. 잘 먹고 잘 사십시오.
<laughs> 가팀장! 가팀장! 가팀장은 너무 못생겼어.
서장님, 어떠십니까? 마음이 좀.
아!
사장님은 바보입니다.
<laughs> 가팀장 보이나? 가팀장 이래도 내가 좋나?
아, 감사합니다.
끝난 거예요?
부자잖아.
아이고, 끝났구만.
아, 야, 법평 왜 이렇게
저기요, 반득순 씨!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반득순 씨, 절도 혐의로 조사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서 얘기 좀.
예, 예. 절도요?
<laughs> 예.
아, 나 니아 씨 번호 좀 따고 싶은데?
절도를 한, 한 게 없는데.
<laughs> 절도한 게 없습니까? 제 마음을 절도하시는 것 같아요.
아, 뭐, 실패 씨 마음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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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알겠어, 알겠어. 아니, 잠깐만, 양경장.
예.
아니, 그러면은 반득순 씨.
예, 전화번호 교환할까요?
아, 아, 좋죠. 알겠어요. 연락 주세요.
아, 네네. 심심할 때 연락 주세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김경감님, 이제 시민까지 노리는 겁니까?
엉. <laughs> 아니, 예쁘잖아. 아, 득순 씨 보고 싶다. 어, 나는, 나는 바빠서 나갔다 올 테니까 그 업무 잘
실패 씨 오랜만이다.
이거 이 새끼 데이트 가는 것 같습니다.
보고.
그러니까 이 새끼 데이트하네 이거.
뭘 데이트를 가? 나, 내 간다. 드라이브하고 아르바이트하고 돈 벌면서 지낸다. <laughs> 아, 나 이런 귀여운 녀석을 봤나? 지금 어디 계세요? 아, 왜 잠깐만. 아, 왜, 왜 이렇게 띄, 띄어쓰기가 막 이상하게 되냐? 이거 뭐냐?
휴먼 틀딱책.
<laughs> 띄어쓰기 너무 틀이. <laughs> 안 되겠다. 만나고 와야겠어. 경찰서 앞이라고? 득순씨!
아, 실패 씨.
<laughs> 뒤에 타요.
<laughs> 아, 혹시 실패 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스물아홉 살.
궁합도 안 보는 네 살 차이네.
그 전 인원에게 전, 그 전병력
스물다섯?
네.
잘 듣.
실패 오빠라고 하면 되나?
응. 득순아.
말씀을 끝까지 하시네요.
<laughs>
또 뭡니까?
그
음.
아니, 오늘 북부에
어제 출근 못하신 일기생 분들이랑 다 보석상
음.
결혼식장 생겼대.
오실래요?
아, 진짜로?
어, 어. 아니, 바쁘면은 갔다 와도 돼.
음.
나 시간 많아서 기다릴 수 있어.
득순이는 그 마음도 예쁘네 참.
<laughs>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래. 차 맨날 수리하고 맨날 밥 사가지고 돈이 없어.
음. 어, 득순아, 그 사진 한 장 찍어도 돼?
어, 어, 찍어.
오빠 찍고 싶을 때 언제든 찍어.
득순아 혹시 담배 펴?
아니, 안 펴.
아, 안 펴?
이거 스티커야, 스티커.
아, 스티커야? 어, 개성 있다.
오빠가 싫으면은 떼고 올게.
어.
이거 물로 하면 지워져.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그냥, 응.
아니면 뭐 오빠가 지워줄래?
그래도 되나? <laughs> 이쁘다. 어?
아까 자세히 봤는데
어?
어,
여보세요?
겨드랑이에 사쿠심 하나 없더라.
오빠 출근했어?
어, 나 출근했지.
간다 녀석.
아니, 방금 헤어졌는데 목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어. 아, 아니, 나도 근데.
김실패를 교도소로.
<laughs>
목소리 들으니까 좋네.
<laughs> 오빠 일 화이팅하고 이따 퇴근하면 연락해.
어, 알겠어, 득순아.
저 좀 여신.
음, 오늘 하루도 화이팅.
어, 어, 심심하면 연락하고.
<laughs> 응.
어.
반득순 김실패 자식 이름은 득실로 하죠. 아주 그냥 일루어이.
<laughs> 아, 수고하십니다.
아, 예. 실패 경위님, 경감님,
예, 강경사님, 예. 여기, 아, 예.
잠깐 내려보십시오.
아이고.
그 다름이 아니라
예. 여기 뭐,
제 여자친구에게 직접 대셨습니까?
<laughs> 아, 감자요.
실프 띄어쓰기 Alt 눌러라.
아, 찝적댄 게 아니고.
지티에이 달릴 때 눌렀는데.
야, 이 새끼야!
이나! <laughs> 아, 있는 줄 몰랐어.
네가 내 여자친구를 건드려!
미안해. 아니, 나 얘기 듣고, 아! <laughs> 아, 잠깐만. 강경사, 강경사 진정하고. 아니, 감자가 예쁘긴 예쁘잖아.
김실패 경감님!
감자가 예쁘, 예쁘긴 예쁘잖아.
김실패 경감님!
아니, 그냥 물어봤는데 짝 있다 해가지고 안 한다 했어.
경감님! 경감님!
<laughs> 어, 강경사.
두 번은 없습니다.
내가 똑바, 똑바로 기억해놨어. 감자는 누구 여자? 두만이 여자.
알겠습니다.
어. <gasps> 고마워. 배경화면 해줬어. 예쁘다.
맞습니다.
드론 누가 할래?
그래서 김실패 동지가 정해주면 될 것 같지 말입니다.
내가, 내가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순직하면 안 되거든. 내가 드론을 하겠네.
저 죄송해요.
알겠습니다.
그거 피해 아닌가요?
옥상, 옥상 보겠네. 윙.
어서 장비 일곱 명만.
오케이. 오케이. 옥상에 두 놈, 보석상에 다섯 놈 인원 확인됐어. 어떻게 하지? 기다려봐. 빙하유 팀장이랑 나는 쓸모없으니까 여기 밑에 있고 나머지 싹 올라가서 정리하자고.
저도 정확한 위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실패 동지.
알겠네. 올라가서 알려주도록 하겠네. 자, 여기 보면은 문, 문으로 나가서 왼쪽을 보면은 제일 높은 건물, 제일 높은 건물 보다 왼쪽 아래에 있는 거. 살짝 왼쪽 아래에 있는 거. 환풍구 쪽에 두 놈. 두 놈이 같이 있네.
뭔 말입니까?
어, 잠깐만. 한 놈인데? 어디 갔어? 아, 아. 발전, 발전기 같은 거 뒤에 하나 있구만. 사다리 올라가면 이거 난리 나겠는데 이거 어떡하냐? 멀리 한 놈. 제일 멀리. 어, 지금 드론 쏘는 거 보이지? 저렇게 한 놈.
알겠습니다.
오케이. 뭐시오? 어, 뭐시오, 뭐시오, 뭐시오? 엥?
이거 진입하는 게 힘들지 말입니다.
순직하기 싫어서 짬찌들 사지에 밀어넣고 드론 날려놓고 제일 먼저 뒤지기 크크.
어, 전원
전멸했습니다. 네, 전원 죽은 것 같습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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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이응 폐급인게 개똥우더이 십 분 소모하고 일 초 뒤치기로 뒤짐 크크.
어서 청장 동지 김실패 동지 바다 때려도 되겠습니까?
<laughs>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에미나이 드론으로 한 명을 놓쳤지 말입니다.
<laughs> 아니 몰랐네. 어, 보석상에서 그 뛰쳐나올 줄은 몰랐네. 미안하네.
김실패 동지 잠깐만 따라오시라요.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이발놈아!
<laughs> 죄송합니다.
뭐 하시는 겁니까, 김실패 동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내가 <laughs> 아니 보석상에서
김실패 동지만 믿고 앞만 봤지 않습니까? 김실패 동지한테 뒤 좀 봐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안 되겠습니다. 김실패 경감.
예.
준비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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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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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청장님 청장님 잘못했습니다.
보석상을 그냥 뭐 공짜로 내준 것뿐만 아니라 김실패 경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료들을 모두 다 죽게 한 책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김실패 경감이 두 번의 실수는 하지 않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실패 경감이 좀 더 우리 경찰들의 귀감이 되고 동료들을 더욱더 신경 쓸 수 있도록 김실패 경감을 서장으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장님! 전화 주신 분인가요?
아, 네, 맞아요.
아, 예, 타십시오.
안녕하세요.
아니, 저, 야.
안녕하세요.
이야. 폭설씨, 그, 또 힘든 일 있으시면은 곤란하니까 이 휴대폰 번호 한번 교환할까요?
네. 네네. 아, 그럴까요?
아, 예, 좋죠.
그럼 제가 번호 보내드릴게요.
네. 폭설 씨는 그 나이가 어떻게 돼요?
네. 아, 저 스무 살이에요.
아, 스무 살.
네네.
아이고, 저는 스물아홉 살.
아, 스물아홉 살.
예.
아니, 뭐 나이 차이가 중요한가, 아홉 살 정도면.
<laughs> 여기 미러파크야.
아, 미러파크에 내리면 되겠다.
어. 어, 조심히 가고.
만나면 츠밍이 될 수밖에 없어.
아, 혹시
어.
사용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먹을 것 좀 있어?
아, 당연하지. 기다려봐.
아,
그건 한번
어? 어?
배고파가지고 막 그래서.
어, 어, 어. 아, 예. 그 이거 이거 드리겠습니다.
네,
어.
아, 네네.
아, 아무나 이렇게 드리는 거 아닌데.
아, 그쵸.
있습니다. 예.
아, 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이거 어떻게 받는 거지? 전화? 아, 여보세요? 했는데.
잠깐 저쪽으로. 잠깐 저쪽으로.
아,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경찰에 네, 전화를 했었어가지고.
삼 더블유 더블유 투 발령.
네.
득순아.
그 김실패 씨 만나서 해결해 주셨어요.
뭘 해결해줬는데?
어?
아, 네, 방금 제 번호 가져가셨어요.
아, 지금 곤란하시다고.
번호를 가져가?
<laughs> 아니, 경찰 업무에.
아, 안 되나요?
잠가주세요.
득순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 득순아, 이쪽으로 와봐. 득순아.
번호를 가져가?
아! 아! 득순아, 아! 아!
쓰레기야!
아니, 아니, 득순아, 말, 말 좀 들어봐. 득순아, 잠깐, 아! 아!
야, 이 쓰레기야!
에라이 이 새끼야.
이 쓰레기야!
그냥 뒤져라. 크크크크.
이 쓰레기야!
검은색. 복설아, 오해가 좀 풀렸어?
나한테 지금 폭설이라고 한 거야?
아니, 폭.
미음치읓 새끼. 크크크크크크크.
아, 나 머리를 맞아가지고 지금. 어, 잠깐만, 득순, 득순아, 득순아, <laughs> 득순아, 오해는 좀 풀렸어? 득순아, 아! 득순아,
이 새끼 망했네. 크크크크.
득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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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넌 진짜 뒤져라.
어? 아니, 타투가 없어진 것 같네.
목걸이.
어, 맞아. 지우고 왔어.
아니야, 득, 득순아.
득순이야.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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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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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닌 것
무슨 소리입니까?
감자야, 나 이거 목발 좀 떼줄 수 있어?
그럼 린준 씨가 저를 좋아하는 줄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됐다, 됐다. 아, 고마워.
실패.
어, 어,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이, 두만 경위. 아니, 목발 좀 떼달라는 게 뭐 그렇게 그럴 일인가?
굳이 감자를 콕 집어서 얘기하는 거 안 좋습니다.
아니, 아니 병원 병원 내 직원이 없더라고. 들어갔다 왔는데.
다른 사람에게 부탁해 주십시오.
아, 알겠네. 어.
예.
그 감자야, 가볼게.
야, 이 새끼야!
아니, 인사도 못하나? 잠깐만. 아!
저 사람 신경 쓰지 마.
아, 알겠어. 내가 안 만질게.
두만씨랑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에이.
저 응원할 뿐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앞에 오구라 유나씨 그 팬티만 입고 다니시면은 풍기문란죄로 잡혀가니까.
네.
발 아우! 야 이년아! 아니 신발도 안 신고 다니고.
영, 사장님,
예요.
어?
사장님, 전혀 건들지 마십시오.
어.
미친년입니다.
아 여기 정 정신과 환자입니까?
네네네. 네. 어 이거 옆 옆으로 가가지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나.
<laughs> 오! 야 이 미친년아!
야, 어디를 보고 경찰? 어? 경찰이 이렇게 운전해
아니 차도에 그렇게 오토바이 세우면 어떡해!
아 진짜 내 팬티
네,
역주행까지 하고
보면서 운전했지 지금.
전이 어,
운전 똑바로 안 해?
야, 내 엉덩이 보면서 운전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알지?
경찰 퇴직했습니다.
엿이나 먹으라고. <laughs> 뭘 엉덩이 봐. 나 너 같은 거 엉덩이 안 봐.
와 진짜. 두명하이.
진짜 어이없네 진짜로. 비켜!
죽었는데?
네? 일어나!
아, 아, 아.
김경랑 죽었는데?
가팀장. 아이 가팀장. 지금 질투하는 건가? 아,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어, 일어나셨습니다. 어, 다시 죽었는데?
아.
죽었는데?
저기요.
네.
네.
왜 자꾸 저 밟고 계십니까? 누가 누가 나 밟았어?
죄송합니다.
누가 누
뭡니까?
봐봐. 이 박득순이라고.
하필 이걸 보여주는 이 새끼는
이뻐.
행복하십시오. 잘 사십시오.
<laughs> 가팀장! 가팀장! 가팀장은 너무 못생겼어.
어, 너무
야 미안. <laughs> 아, 아. 야 얘들아, 어디 가서 소문내지 마라. 내가 마스크 벗은 거 보여줄게.
네.
사실은 내가 성형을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내 얼굴이 이 모양.
네.
눈썹 눈.
말 웃어?
아, 아닙니다.
아니 한 열일곱 살
이 어떤가 솔직한 감상. 나 아직 여자친구한테 못, 못 보여줬네.
진짜.
그 뽀뽀도 못하겠어.
예. 못하실 것 같습니다.
머리 밀었다.
뭐야?
야. <laughs> 우와 가레나. 우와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
서장님 어떠십니까? 마음이 좀.
아! 우리는 영원히 가족이요.
무슨 소리십니까? 서장님.
어.
아이고 식음을 전폐하고.
행복하십니까? 아니 여보세요, 여기 잘 먹고 잘 사십시오.
어떨 것 같아? <laughs>
사장님은 바보입니다.
이 새끼 이거 또 시작하네 이거.
응, 기다려.
넌 진짜 이 자식이.
내가 지금 어, 어디?
그럴까? 아니 가팀장.
네.
오늘따라 눅눅한 게 그 내가 여자친구 생겨서 그래?
<laughs> 내려주십시오.
어?
내려달라고요.
<laughs> 미안하네 미안하네. 농담이지. 가팀장. 왜, 왜 이렇게 조용하지? 무섭.
저, 저 내려주십시오.
아니 왜 왜 왜? 아.
저 죽- 죽고 싶습니다.
아, 왜?
<laughs>
<laughs>
아니야.
야, 가팀장 따라와봐.
희생을 보여주고
예.
아, 정말 이것만은 안 하려 했는데. 가팀장 보이나?
아무도 잘못된 것 같습니다.
가팀장 이래도 내가 좋나? 씨발.
심장에 해롭습니다. 어디 가서 함부로 벗고 다니지 마십시오.
아.
아, 저거 진짜 왜 참질 못하지 저 녀석?
<laughs> 뭘 참지 못합니까?
야, 그냥 시벌 포기해라.
가자.
넌 이번 인생
예, 양치카 경장입니다. 안 바쁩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지금 강둘기라고 미친 비둘기가 자꾸 결혼해달라고 지금 쫓아옵니다.
아, 위치가 어디십니까?
저 지금 차량샵입니다. 지금 빨리 와주십시오. 지금 제, 제 택시 부시 차량샵이요, 차량샵.
어디요? 어디요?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미친 둘기가 지금 여기서 제 차 다 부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알겠습니다.
봉누도 결혼식장 문 열어요.
신고 받고 왔습니다.
신고 받았습니다.
강둘기 씨. 어, 내 친구 둘기.
강둘기 씨.
내 친구 둘기.
너무 무서웠어요.
승철아.
내 친구 실패자잖아.
예.
승철아.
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둘기가 자꾸 결혼하자고 쫓아옵니다.
내가 택시를 불렀잖아.
아니, 택시-
승차 거부하시면 안 됩니다.
예, 됩니다.
차량 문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승차 거부 맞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거 엄연한 불법 아닌가요?
아, 씨발 그냥 저 그냥 감옥 저 그냥 감옥에 가겠습니다.
가요.
야, 알리자 바스 이년아! 저년이 이백, 이백, 이백 주고 저한테 둘기 소개팅료 소개 시켜줬겠어요. 이백짜리 소개팅인데 이거.
자, 자 일단
입장하십니다.
남자 일 호는 뒤를 돌아봐 주세요.
씨발, 씨발 새끼야. 미친년아! 이 진짜, 아, 진짜 뭐 같은
결혼해요? 결혼해요?
어?
결혼해요? 결혼해요?
오 분, 오 분 보내드리면 됩니까?
아, 이, 이 두 사람, 이 두 사람 일단 오승철 십 분, 강돌기 십 분 이렇게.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어, 강돌기 친구 내가 보낼게. 어.
자, 오승철 씨 십 분입니다.
자, 이송하겠습니다.
새끼야.
반가워요.
얼려나 한번 뜨자 이 새끼야. 안 되겠다. 이년이.
사랑은 쟁취하는 거예요? 우린 영원히 함께해요.
이 우리나라 최초 결혼식이 <laughs> 이루어질지도 모르는데 그
예, 안녕하십니까. 그 북부 결혼식장에서 가해자 강줄기 씨와 피해자 오승철 씨가 결혼하신다고 하십니다. 오셔서 축하하실 분은 와주십시오.
결혼식에 가해자랑 피해자가 있는 겁니까?
어, 강돌기 씨.
아, 이쪽입니다. 여기로 들어가시면 돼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청첩장.
들어가시면 돼요.
청첩장 잘 받았습니다.
네, 이쪽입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하객이야.
오지 마. 너 한 발자국이라도 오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빨리 주세요, 저 새끼 좀.
성공했다. 둘이서 교도소에서 알 낳을 뻔했답니다.
아, 아이고 세상에. 화끈하네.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맹세합니까?
제가요?
<laughs> 또 까먹었네 저 미친.
아, 까먹은 것 같습니다.
이어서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뽀뽀해. 아. 자, 자, 강돌기 씨, 여기 신랑 오승철 씨의 입술에 도리로 어디 갔어?
영혼이 나갔습니다. 영혼이 나갔습니다. 영혼이.
저는 이 수갑을 남편으로 맞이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와, 너무 신난다 했네.
어.
같은 사람이요?
어어어. 잘 꾸며. 얼굴도 이쁜데.
혹시 반씨요?
아는 사이예요? 반득순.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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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아! 아! 아!
이 새끼야.
아!
네가 그러고도.
아니 왜?
이제 내 친구까지 꼬시냐?
나 득순 득순 득순이 잘해주고 있어. 지금 츠밍 이 여기 득순이가 오해하고 있잖아요.
그 득, 득순아, 나 하나만 물어볼게. 너 어제 나한테 전화했을 때 그 나한테 화낸 거 기억해?
응. 응. 그럼.
그리고 그 이름 기억해?
그럼.
누군데? 아, 너 아까 기억이 모호하다는 게 혹시 그거 모호하다는 거였어?
어, 어, 나 한 번 일어난, 뭐 모르겠어. 나 병원에서 일어나던데?
양다리 걸치나 걸렸다면서요?
아니야, 그거 오해야. 츠밍 씨가 멋대로 스쿠터 뒤에 타가지고.
그런 각을 준 게 잘못이지. 잘못했다고 반성 안 하시는데요? 득순 씨?
나한테 아까 혼났잖아.
어, 응, 맞아. 사실 혼났어.
혼났는데 왜 웃어?
미, 미안, 예뻐서.
아.
아직도 경장이야.
야, 그리고 야, 답이야.
예.
아무리 만날 사람 없어도 너 너보단 내가 낫지.
어, 그건 좀 아닌 듯. 님 마스크 좀 벗어보셈.
나 이거 벗는 순간 넌 내 노예가 돼버려. 안 돼.
님 마스크 좀 벗어. 그건 진짜 아닌 듯.
안 된다고.
그건 진짜 아닌 듯.
너, 너 이거 보는 순간 너 완전 내 노예야.
아니, 득순이한테 그 보여주기 싫어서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잖아.
오빠 신분증 보여줘봐.
어. 야, 근데 어떻게 보이는 거야?
아니, 이거 어떻게 새로 발급합니까?
야, 잠깐만, 나 이거 떨어질 테니까 한번 보여줘봐. 이거거든?
아, 오케이. 아, 어떻습니까?
왜, 왜 안 보이지? 다시.
네, 고생하셨습니다.
득순 씨의 저런 얼굴이라고 사랑합니까?
아, 바꿔주시면 되지.
괜찮습니다. 내가 바꾸면 됩니다.
신사랑이네. 저런 것까지 사랑하다니.
저런 거? 야, 이 새끼야!
아니, 아니.
저, 사람 얼굴 보고 저런 거?
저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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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득순아, 그래도 나 감동했어.
어,
내 민낯을 보고. <laughs> 그래도 괜찮아.
매일 온다고 저 진짜 개놀림 받습니다. 이거 진짜 못했습니다.
운전 자신 있는 경찰 인원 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지하 주차장 운전 자신 있는
양경장.
김윤구 갑니다.
저 망했습니다. 경찰 생활. 얼른 사과하세요. 사과.
조금만 조금만 그 버텨. 한 내일쯤 되면 다 까먹겠지.
기억을- 아니 기억을 잃을 때쯤 되면 또 기억의 파편이 오고 기억을 잃을 때쯤 되면 또 파편이 올라오는데 이거 어떡해.
사랑한다 치카야. 그 정도로 낼 막을 수 없다. 미안하다.
아니 미친놈입니다 저거.
널 그래도 사랑한다. 는 그래도 널 사랑한다.
그만 괴롭혀.
구백구십구 플러스로 내를 막을 수는 없다 치카야. 나는 널 사랑한다.
이 새끼 진짜 미친놈 아니야 이거?
실패 동지.
응.
어떻게 하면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을 수 있는지.
아, 아니야 황린준이 너 충분히 인기 많아.
맞아. 황린준이 봐봐 지금 여기 가레나 노다비 어? 양치카 다 황린준이를 찾고 있어.
동지는 안 된다.
황린준 씨, 저 어때요?
봐봐 지금
아, 안 된다.
지금 경찰서 내 모든 여성들의 연심이 너를 향하고 있네.
저 어떠십니까?
황린준.
저 돈 많습니다.
안 된다.
아 여기 여기가 집이면 얼마나 좋겠어. 여기서 탁 내려가지고 이제 저 문 옆에 메이드 둘이가 어서 오세요 주인님. 낭만 있지.
어서 오세요.
어 그래 한번 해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